그래서 거기에요. 간발의 차이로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어쨌든 얼마만큼 잘 사느냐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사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똑같은 환경에 처했어도 내가 그걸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행복하다고 생각을 하면은 행복한 것이고, 똑같은 환경인데도 내가 불행하다고 생각을 하면은 불행해지는 것이고, 그래서 내가 생각을 좋은 쪽으로 긍정적으로 정말 좋게 생각하고 살아가면 행복하고 또 더 좋은 일이 더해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채영 씨 지금까지 같이 했는데 이제 보내드릴 시간이 됐어요. 우리 시청자 어때, 한 시간 동안 어땠어요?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한마디 하세요. 네.
네. 제가 어떻게 또 이렇게 허겁지겁 우리 또 새벽에 장사 마치고 잠 못 자고 이렇게 올라오다 보니까 긴장된 점도 있었고요. 제가 또 두서없는 말 이렇게 또 나열해서 죄송하고요. 또 이렇게 출연 제가 첫 방송은 길게 한 거는 지금 아직 뭐 몇 번째 안 되기 때문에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또 채영이 기억하시고 사랑해 주세요. 네.
네, 이채영 씨, 우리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세요. 토요일 오후 허수아비 사랑 그리고 시인 같은 사랑인가요?
시인 같은 인생 보고 싶은 어머니.
아, 시인 같은 인생. 네, 보고 싶.
네.
오, 굉장히 많아요.
제가 사연을 저희 속속들이 저의 사연을 또 어머니에 대한 사연도 그렇고 노래들이 다 속속들이 사연들은 다 누구나 있겠지만 또 보고 싶은 어머니는 저희 어머니에 대한 그런 한 맺은 제 노래입니다.
네, 네, 음, 네,
그래서 예, 예.
아, 그랬군요. 예, 이채영 씨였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고요. 예.
네, 감사합니다.
끝으로 우리 그 김용임 씨 노래요. 부추 같은 인생. 예, 부추 같은 인생 들어보면서 우리 이채영 씨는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노래 준비해 주시고요.
네, 네.
예, 그냥 노래 끝나.